아니죠. 이제 해파리 탈 것을 얻기 위한 모험을 좀 떠나보려고 합니다. 그게 낚시를 한다고 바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낚시를 해서 아이템을 먹은 다음에 말드락서스 갔다가 장가르 습지대 갔다가 나즈자타 갔다가 바쉬르 갔다가 다시 제레스 모르티스로 돌아와야 돼요. 이 약간 요렇게 빌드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선 말드락서스로 가서 기묘한 끈적이가 뭔지를 물어봐야겠죠? 후. 자, 신규 탈것 해파리 빌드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말드락서스로 갑니다. 말드락서스에 심해 생명체에 해박한 사람이라면 활용법을 알지도 모릅니다라고 돼 있거든요. 이걸 어디를 가야 되는 고 하니 바쉬를 만나러 가야 돼요. 남작 바쉬를 만나러. 오, 찾았다. 이거 봐, 이거 봐. 오, 이거예요, 여러분. 이 탈 것이야. 이 수상한 해파리.
빨리 말해라.
내가 애용하던 낚시터도 너희 필멸자들의 침입에서 안전하진 않은 모양이로구나. 너희 족속을 피해 홀로 지낼 장소를 찾는 것도 지긋지긋하거늘. 그리고 심연의 잠복고는 내버려두거라. 안식을 방해받은 것도 모자라 내 손에 죽기까지 했는데 좀 쉬게 두면 안 되겠느냐라고 했는데 너도 결국 물속에서 사는 생물 아니었냐? 뭐 여기서 낚시를 왜 하고 있어 도대체? 웃기네. 어이가 없네. 이 기묘한 끈적이를 어디 쓰면 좋을까요? 이건 뭐지? 제레스 모르티스에서 구했단 말이지. 허허, 잡으려는 해파리 근처에서. 허허. 내 옛 거처를 살피면 필요한 걸 찾을 수 있을 것이야.
도움이 되지 않으면 짐이 될 뿐이다.
바쉬의 옛 거처가 장가리 습지대야? 응? 잠깐만, 이 물속에 뭐가 있다는데?
오, 진짜야. 뭐가 있어. 오, 여기 뭐 있어요. 오메, 징그러. 이게 뭐야? 잠깐만. 이거 메카곤에서 물 위에 있던 거 잡은 거 아닌가, 이거? <laughs> 메카곤에서 물 위에 뜨던 그 녀석 아니야? 비주얼이 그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여기서 이러고 있네. 헤엄치고 있네. 바시랑 놀면서. 어이가 없네. 자, 여기에서 입구를 찾아봅시다. 여기 맞아요? 점점 이상한 곳으로 들어가는 느낌인데? 여기 맞아? 맞네? 오, 맞네. 이거 봐요, 여러분. 사람이 있어. 자극적인 방울고기 물이 이건가? 맞네요. 여기서 자극적인 방울고기를 낚아야 되거든요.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았어. 야, 나도 낚았어. 오이! 생긴 모습대로 악취가 납니다. 자, 두 번째는 나즈자타를 가야 되거든요. 야, 여기서 나즈자타? 여긴가? 아닌데, 이거 보랏빛 해파리인데. 저 위치를 좀 못 찾고 있어요. 파닥이 고기. 파닥이 고기떼 위층인가? 오, 찾았습니다. 파닥이 고기떼. 자, 이 녀석을 낚으면 이 녀석들이 니값을 한대요. 파닥파닥거린대요. 그래서 <laughs> 눈물로 얼룩진 나즈자타라니요. 아이, 내가 WOW에서 눈물로 얼룩진 데가 이제 한두 군데가 아니긴 한데 말이죠. <laughs> 일단 자, 낚아볼게요. 이 녀석을 낚으면 푸닥푸닥푸닥푸닥 하고 돌아다닌대요. 도망가는 걸 잡아야 된다고 해요. 내가 좀 날렵하게 움직일 필요가 있어. 와! 야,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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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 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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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 별거 아니구만. 자, 파닥이 고기, 파란색 파닥이 고기도 낚았습니다. 아니, 그니까 그래요. 내가 아즈샤라 못 잡고 한번 집 짰어요. 근데 그게 왜 울 수도 있는 거지.
자, 다음 마지막 재료는 감귤마수 덩굴. 이게 어디냐면 바시르를 가야 되거든요. 이런 젠장. 바시르를 가겠습니다. 여기 있다는데? 신규 지역 아닙니다. 옛날 대격변 지역이에요. 이번에 나온 신규 탈 것 빌드업 하고 있습니다. 아이씨, 어딨냐? 여기 있다는데? 아! 이거다. 감귤마수 덩굴. 오오오오오. 야, 야, 교묘하게 진짜, 야, 진짜 교묘하게 보이지도 않는 거 이거. 어우. 감귤마수 덩굴. 오케이. 먹었다. 자, 먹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이 다음에 내가 다시 바쉬한테 가야 되는데. 바쉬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제가 재료를 다 모아왔습니다.
준비가 끝났다.
필요한 재료를 가져왔습니다. 솔직히 정말 재료를 구해올 줄은 몰랐다. 자, 이 미끼를 받아라. 행여 잃어버리면 다시 찾아오도록. 더 만들 여유분은 충분하니까. 그리고 과거의 자취를 찾아줘서 고맙다. 아, 아련한 추억이요. 갑자기 웬 변사체?
아카랭님의 이름으로
<laughs> 이거 변사체 아니야, 변사체.
이 땅은 아무것도 남지 않.
아, 아련한 추억이요. 짜잔! 그래서 원시 해파리 미끼를 얻었습니다. 좋아, 쿠키! 나는 준비가 되었다! 나는 이제 준비가 되었다!
이제 가면 돼요?
이제 모여, 모여, 모여. 다 모여, 다 모여서 강력한 전투를 치를 준비를 해야 해.
이걸로
응, 우리 길드원분들, 길드원 여러분, 쿠키랑크림 길드원 여러분, 내가 이걸 준비해놨어! 내가 이걸 준비해놨어!
이거 파밍 도전하러 갑시다! 일단, 어우, 뭐야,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요. 우선은 같은 위상으로 만나야겠지? 같은 위상으로 초대를 다 해야 되겠지? 그치? 자, 나는 여기다가 쿠키랑 크림 히루콘 잡자.
사람 겁나 많아. 뭐야 이거. 무서워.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파티에 드릴 수 없습니다.
아, 잠깐만, 편집! 백모드 히루콘 잡자. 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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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초대. 소환 다 되면, 긴장돼. 아, 긴장돼. 왔어? 소환해버려, 빨리. 당장 해버려, 당장. 초대는 했는데 그러게 접속, 아니, 들어오질 않네, 또. 버그 아니겠지? 아, 왔다. 소환해줘요. 뽑는다. 간다. 뽑는다.
잠깐만, 아직 소환 안 됐다.
고공. 이대로 뽑을게요.
잠깐만, 아직 초대해주면 소환.
아, 썼어, 나.
그래? 아, 비쟁. 다시 소환. 썼어? 어디서 나와?
원시 해파리 둥집이라는 게 생긴대. 어딨지?
그거 아니야? 그냥 이거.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여기 있다.
마차를 끌고 모래 언덕을 지나네.
저 할게요.
이빨은 작아도 먹는 걸 좋아해.
초대해준대.
우리 집 알파카가 세상에서 최고라네.
쿠키로와 뭐야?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 마차를 끌고 모래 언덕을 지나네.
응.
이빨은 작아도 먹는 걸 좋아해.
가자!
우리 집 알파카가 세상에서 최고라네.
언제 나와? 오, 나오나? 나왔다!
처리야.
왜?
어, 야, 여기 나 잘 피해줘.
왜?
없어졌어.
녹는다! 와! 와! 녹아! 녹아! 와! 야! <laughs> 네, 저는 끈적이를 낚시를 하는데 성공해서 100% 드랍이 된 거고, 다른 분들, 아, 무기 먹었다고요? 드신 분 있어요?
저요.
쿠키 먹었어? 탈 것?
아니, 탈 거 말고 무기.
아, 무기 먹었어?
빨리 소환해서 찾아요.
네. 짜잔, 심해의 별 폴립을 얻었습니다. 컷! 근데 이거 인벤에선 심해의 별 폴립이라고 돼 있고 탈것 목록엔 원시 해파리로 돼 있는데?
그러니까 그게 이름인가 보지. 이름이랑 번호 똑같잖아요.
짠! 짠! 예! 아, 폴립이 자라서 해파리가 되는 거라고요? 아, 그렇구나. 먹었다죠! 감사합니다. 하? 근데 100% 드랍은 아니래요. 확률이 높아지는 건 맞는데 100% 드랍은 아니래요.
쿠키님!
네?
해냈어요! 여기서 이제 가자. 여기서 이동하자. 여기 있으면 안 돼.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쿠키 뭐예요? 쿠키 칼 들고 있어요? 뭐야, 망나니야?
나 먹었어요.
축하해요. 이상한 해골바가지도 들고 다니네. 아무튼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먹었습니다. 또 탈 것은 하나도 안 나온 것 같은데 그래도 몇몇 분들 무기랑 장비 같은 것 좀 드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히루콘 낚시를 못하겠죠? 재료 낚시를 이제 못하겠죠? 탈 것을 먹었다면 더 이상 미끼를 주지 않는 듯 합니다. 근데 그리고 그건 있어요. 여기서 낚시해서 나오는 끈적이 자체는 경매장에서 거래가 된대요. 귀속이 아니라서 거래가 된대요. 네오님 여기서 잠수타 위험한데 여기.
아,
그래? 아, 하긴 여기 사람 많이 있으니까 집에 가자. 경매장에 혹시 매물 있나 한번 볼까요?
거래할 만한 골동품이 있습니까?
기묘한
최소한 200년은 주셔야 합니다.
끈적. 이거 봐, 이거 봐! 60만 고래 있어!
진짜 60만 원.
골드 많은 사람은 그냥 이거 사면 되겠어. 그죠?
그래, 60만 원이면
이국적인 물건을 얻으면 제게 가져오십시오.
짜잔. 이 타고 댕겨야지. 아까 낮에 120만 골이었는데 반값 됐네! 아이고, 해자네, 해자. <laughs> 아, 이거 눈팔이 아니야, 눈팔이. 누두스 눈팔이. <laughs> 쿠키 어딨어요?
저요? 저
이미 갔네?
나락통 갈 거야.
와, 어쨌든 먹었다. 패치 3일 만에 신규 탈 것 먹었다. 아, 징그러. 아, 징그러. 아, 징그러. 아, 징그러. <laughs> 아, 징그러. 근데 그거 아세요? 네오님은 앞으로도 저 히루콘 잡아서 탈 것 먹을 확률이 있지만 나는 이 루도스 해파리 없다? <laughs> 나는 저거 없다? 나는 저거 없다? 최고 징그러운 건 역시 군체 이거지. 왜? 어쨌든 당분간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할 때는 네파리를 탑승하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딱 내가 이 좋은 걸 먹었음을 즐겨야 되는 타이밍 아니야? 그쵸, 쿠키님? <laughs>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랑하지 말라고! 에이, 실바나스 탈 것. 그래도 몇 번 더 잡아야 된다고요? 아, 히루콘 리젠 되면 뭐 또, 룩이랑 그런 거 먹으려면
이랑 먹어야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잠깐만요. 근데 이거 속도가 되게 느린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laughs> 이거 속도 왜 이렇게 느린 것 같지? 아, 이거 쿠키 노란 칼 먹었죠?
네.
맞네. 이거 노란 칼. 난 빨간 칼 먹고 쿠키 노란 칼 먹고. 어디야 여기. 그쵸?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탈 것이 타지긴 하는데 되게 느려. 해파리.
<laughs> 엄청 느려. 이게 뭐야? 쿠키님 이거 못하겠어요.
왜요?
속도가 느려. <laughs> 이거 봐. 지금 이거 봐. 네오님이 뛰어오는데
물속에서 빠른 건가? 그러진 않을 텐데.
지상 탈 것일 땐 느리고 날탈일 때만 빠르다고요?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아 이거 불량품이야. <laughs> 불량품이야. 냥냥.